안녕하십니까. 2차 웨비나 진행을 맡은 김명락 차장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강의는 약 15분 정도 진행 예정이고 그 이후에 질의응답 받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어떻게 하면 자재를 좀 더 빨리 조달하고 그리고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까에 대한 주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현재 갖고 있는 그 storage solution에 대해서 소개를 할 거고요. 저희가 storage solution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제품은 T 스마트입니다. 그래서 T 스마트는 뭐 요즘 뭐 추세죠. 그 smart factory에 대한 저희 한화의 운영 솔루션 중에 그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게 T 스마트는 그 rack이 있고요. T 스마트 rack, 그 다음에 T 스마트 바코드, 그 다음에 T 스마트 앱이라는 그런 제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rack과 그 바코드에 대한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다음번에 이제 그 앱에 대한 그런 소개를 진행하는 순서로 하겠습니다. 먼저 T 스마트 rack입니다. 그래서 T 스마트 rack은 뭐 쉽게 말해서 뭐 rack이라는 게 사실 그 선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 선반인데요. 그래서 뭐 SMD 라인에서 쓰는 그 릴 자재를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선반인데, 여기에 이제 그 스마트라는 단어가 붙어서 그래서 그러니까 좀 더 쉽고 빠르게 이제 자재를 찾을 수 있게끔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PPT의 이미지를 보시면 실제 이제 SMD 라인이 있고요. SMD 라인에서 실제 작업자가 어떤 뭐 생산 도중에 어떤 필요한 자재가 다 떨어졌다, 소진됐다. 그러면 이제 모바일 기기를 가지고 원격으로 이제 자재실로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자재실에서, 여기서 보시면 이제 스텝 2인데요. 그 자재실에서 이제 자재 부족 상황을 원격으로 이제 실시간 모니터링 하고 있다가 필요한 자재를 바로 smart rack에 특정 그 해당되는 자재의 그 LED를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켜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작업자는 쉽게 그 불이 들어온 그 자재를 이렇게 출고를 시키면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T-Smart Rack은 크게 이제 소프트웨어 부분하고 저희가 이제 릴 파인더라는 그 실제 이제 선반이랑 그 부품 등록기 이렇게 이제 두 개로 나누어 두 부분으로 이제 크게 나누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소프트웨어 부분은 이제 뭐 선반이니까 그 선반에 어떤 자재가 몇 개가 꽂혀 있다라는 그 자재 재고 현황들을 쭉 표시를 해주고, 또한 그 라인의 어떤 자재 현황들, 뭐 자재 어떤 부족 상황이라든가 자재 어떤 작업자가 어떤 요청 상황, 또 출고 상황, 그리고 라인에서 어떤 뭐 확인이 필요한 그런 어떤 자재 상황들을 다 표시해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실제 SMD 라인에서 이제 기종 변경을 한다거나 그럴 때 일괄적으로 저희가 이제 잡을 기준으로 해서 일괄적으로 자재를 출고를 할 수도 있고, 그다음 필요한 자재를 그때그때마다 이제 개별로 이제 자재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릴 파인더 부분은 이제 저희가 그 RFID 태그라 그래서 여기 이제 초록색 부분이 여기 이제 태그인데요. 그래서 작업자가 릴마다 이런 이제 초록색 태그를 이제 부착을 한 다음에 여기 부품 등록기에다가 이제 매칭을 시켜줍니다. 여기 이제 등록기에다 올려놓고 이제 버튼을 누르면 요 자재랑 RFID ID랑 서로 태그가 그 등록이 돼서 요 자재를 이제 선반에 어떤 위치든 상관없이 이제 꽂아 놓기만 하면 요 자재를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인식을 해서 어디에 있는지 바로바로 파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좀 더 이제 그 자세히 보면 저희가 이제 smart rack에 대한 뭐 구체적인 그 사양인데요. 우선 그 상단에 이제 그 타워 램프가 부착이 되어 있고, 이제 뭐 필요한 자재가 요 선반 안에 있다 그러면 타워 램프가 이렇게 불이 딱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 선반에 자재가 있다라고 표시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특정 슬롯마다 이렇게 LED가 이렇게 그 표시가 돼 있어서, 그래서 필요한 자재를 요 자재 밑에 있는 LED에 이제 불이 초록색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작업자들이 바로바로, 그래서 smart rack이라는 게 이제 뭐 괜히 스마트가 아니고요. 작업자가 필요한 자재를 이제 뽑으면, 근데 뭐 사람이다 보니까 작업자가 엉뚱한 자재를 얘를 뽑게 되면 얘가 잘못된 자재를 뽑은 걸로 이제 스스로 인식을 하고 잘못 뽑았다라고 이제 알람을 또 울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실수를 해서 엉뚱한 자재를 가지고 갈 그런 이제 실수할 수 있는 우려가 좀 적고요.
그래서 요 한 개 선반에 대해서 최대 한 450여 개 릴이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표준 릴이죠. 이렇게 10인치짜리, 180짜리 이제 10인치 폭을 가진 릴은 한 450여 개 보관할 수 있고요. 그래서 요것보다 큰 릴 같은 경우에는 그 중간에 있는 그 지지대죠. 지지대를 하나 제거를 하면 이제 그 이상 되는 릴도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지금 8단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언제든지 이제 쉽게 대형 릴을 보관할 수 있게끔 이제 개조 자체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태블릿이나 이런 이제 모바일 기기를 들고 다니면서 바로바로 이제 자재를 조회할 수 있고 바로 해당 자재를 바로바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구체적인 사이즈는 뭐 보시는 것처럼 한 높이가 한 1.8m, 또 폭이 한 1.2m, 이제 뭐 길이가 1.2m, 폭이 한 24cm 정도 되고요. 무게는 한 68kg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RFID 등록기인데요. 뭐 아까 잠깐 설명했듯이 요 등록기를 가지고 이제 릴에 RFID 태그를 부착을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등록을 해주고요. 또 하나 이제 요 장치에서 해주는 게 이제 잔량 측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라인에서 이제 다 소진된 릴 자재를 여기에다가 딱 두고 여기 이제 초록색 버튼을 누르면 여기서 이제 잔량 측정 바가 이렇게 내려와서 이제 몇 개 남았는지 그 수량을 측정을 해서 이제 자동으로 시스템으로 자동으로 업로드 해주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 T-Smart Rack을 실제 사용을 하면 이제 이런 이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릴 관리에 대한 이제 좀 더 쉽게 릴 관리를 할 수 있고요. 보통 이제 그 뭐 제가 현장 경험을 토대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라인에서는 주로 이제 특히 짜투리 릴 관리에 대해서 좀 애로사항이 좀 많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짜투리 릴은 뭐 자재 관리도 안 되고 나중에 또 분실할 우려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요 시스템으로 관리를 하면 이제 쉽게 이제 재고 파악도 되고요. 또 RFID를 쓰다 보니까 이제 뭐 그러니까 오출고로 인해서 또 오삽 예방이 이제 원천적으로 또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입니다. 그리고 이제 자재 출고도 이제 잡을 이용해서 일괄적으로 자재를 준비할 수 있고요. 뭐 100개든 200개든 일괄적으로 저희가 이제 T솔루션에서 이제 잡을 생성한 잡을 이제 불러와서 이제 일괄 잡 준비를 하면 한 100개, 200개 동시에 이제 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작업자는 그 불 들어온 슬롯에 있는 릴만 이렇게 뽑아서 바로바로 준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생산 도중에 이제 뭐 개별적으로 필요한 자재도 그때그때 이제 필요한 자재를 분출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자재 그 위치라든가 어떤 사용 이력 관리 측면에서도 이제 이 시스템이 이제 사용을 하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작업자가 어떤 자재를 뭐 오늘 하루 어느 라인에 어떤 설비에 몇 개를 사용을 했다라는 것들을 이제 바로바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간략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뭐 좀 이렇게 뭐 와닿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실제로 이제 현장에서 어떻게 쓰고 있는지 간략하게 이제 시연 동영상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이게 T스마트 소프트웨어인데요. T스마트 소프트웨어에서 필요한 자재를 이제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요청을 하면 이제 여기 T스마트 rack에 보면 이제 불이 들어와 있죠. 그 상단의 타워 램프가. 그러면 이제 작업자는 이제 불 들어온 그 각 슬롯마다 이렇게 초록색으로 들어온 그 자재, 릴 자재를 이렇게 찾아서 요 이동 그 선반이죠. 이동 선반에다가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사원들이 뭐 이렇게 찾으려고 이렇게 애쓸 필요 없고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가서 그 불 들어온 슬롯에 있는 자재를 바로 찾으면 됩니다. 이상으로 T스마트 rack에 대한 소개를 마치고요. 그다음 바로 이어서 저희가 또 T스마트 바코드에 대한 또 솔루션에 대한 소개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T스마트 바코드는 뭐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저희가 이제 그 오장착 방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설비에서 이제 릴에 부착된 바코드를 스캔을 해서 얘가 실제 이제 잡에 있는 그 레시피와 동일한 자재를 투입하는지 서로 이제 확인을 하게 되는데요. 현재 저희가 그 갖고 있는 솔루션은 이제 각 장비마다 이제 전후면 스캐너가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스캐너를 뭐 기종 변경이나 자재 준비하는 시점에 요 바코드 스캐너로 이제 릴 바코드를 체크를 해서 이제 그 확인을 하게끔 되어 있고요. 요게 이제 저희가 이제 이번에 그 무선 PDA를 저희가 새롭게 이제 솔루션을 개발을 했고요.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는 뭐 특정 장비에 국한된 게 아니라 뭐 전체 라인에 뭐 포괄적 전체적으로 다 쓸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대로 전체 설비를 다 쓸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어떻게 쓰는지에 대한 뭐 예입니다. 그래서 PDA 한 대로 전체를 커버를 하다 보니까 사용하기 전에 이제 특정 설비하고 이제 서로 페어링 해주는 작업이 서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사용 전에 그 설비 커버에 붙어 있는 그 설비 바코드를 한번 이렇게 스캔을 해주면 그 설비하고 서로 이렇게 페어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릴 바코드 스캔을 하게 되면 그 결과에 따라서 OK냐 NG, 만약 OK면 뭐 화면상에 이게 OK라고 표시가 되고요. NG면 뭐 진동이나 뭐 알람 메시지로 해서 잘못 읽었다라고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요 아래쪽에 있는 이미지가 이제 기존에 저희가 장비에 이제 전후면에 부착되어 있는 그 스캐너 모습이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 붙박이로 해서 설비에 dependent하게 되어 있는데, 저희가 무선 PDA를 쓰게 되면 이제 설비에 제한 없이 그냥 자유자재로 쓸 수 있고, 또 하나 장점이 이제 저희가 그 2D 바코드까지 지원이 된다는 거. 저희가 기존 스캐너는 뭐 1D 바코드까지밖에 지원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사용했던 그 command 바코드 이런 것들도 그대로 지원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요 무선 PDA를 쓰게 되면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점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전 뭐 유선 스캐너가 가지고 있는 그런 모든 기능들이 지원이 되고, 또한 2D 바코드까지 저희가 이제 쓸 수 있다. 그리고 뭐 매번 이제 스캐너를 바꿔서 쓸 필요 없이 그냥 하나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쓸 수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TIT에서 제공해주는 뭐 T파트나 T피더에서도 요 무선 PDA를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뭐 에러가 발생했을 때 뭐 기존 같은 경우에는 그냥 화면상에서만 이렇게 표시가 돼서 작업자가 그냥 무시하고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무선 PDA는 이제 소리나 진동으로 이제 피드백을 주기 때문에 뭐 이렇게 장비 모니터를 이렇게 번갈아서 이렇게 볼 필요가 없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문제가 있거나 NG가 발생했을 때 PDA 화면상에 상세한 정보가 표시가 된다는 겁니다.
또한 이제 케이블 자체가 이제 불필요하고요. 또 케이블이 없다 보니까 이제 뭐 물론 무선을 쓰긴 한데 어떤 결함도 이제 발생할 소지가 좀 줄어드는 측면이 있고요. 그래서 향후에 이제 뭐 스마트 팩토리, 스마트 공장으로 뭐 진입하기 위한 그런 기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향후에 저희가 이제 요 PDA를 통해서 현재 지금 뭐 좀 개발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이거는 그냥 참고로 그냥 소개시켜 드리면 이제 부품 검사한다거나 또 이제 자재를 뭐 설치한다거나 이럴 때 이제 도움을 주는 헬퍼 기능이라 그래서 이제 어느 장비에 요 자재를 읽으면 이 자재가 이제 어느 설비에 어느 라인에 투입해야 된다라는 거를 미리 이제 요 화면에 표시를 해주고 작업자가 좀 더 이제 쉽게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제 PDA 상으로 해서 뭐 부족 자재 정보들이 이제 실시간으로 이렇게 표시가 돼서 작업자들이 뭐 라인 이렇게 돌아다닐 필요 없이 바로바로 이제 PDA만 갖고 있으면 어느 라인에 어느 설비에 바로바로 이제 자재가 어떤 자재가 떨어진다는 걸 바로바로 이제 알림을 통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저희가 그 바코드까지 이제 설명을 마쳤고요. 예, 그리고 다음 강의는 이제 저희가 T-스마트 앱이라는 건데요. 저희가 이제 원격으로 이제 그 모바일이나 태블릿을 통해서 생산 정보를 볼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인데, 그 강의는 이제 다음 주 요 시간에 다음 주 화요일 날 있을 예정입니다. 그때도 좀 많이 좀 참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